비냐레스에서 택시 타고 히론으로 가는데 우리를 중간에 내버려두고 없어. 차가 없어. 갑자기 중간에 내려줬어요. 어떡해.
히론 코레아나 어쩌고.
아, 진짜? 히론 코레아나 하면서 엄청 싸웠다고?
그냥 우리 어 어.
택시의 기사들이?
그냥 우리 너희 너희가 가, 네가 히론 가라 뭐 이런 느낌 있잖아.
아, 진짜? 네가 가라 내가 가라 난리가 났어?
어, 어, 네가 가라. 어.
어떡해. 우리 거의 짐짝이네?
그런 거 같기도 해.
El problema es que esta gente forman el reguero. Y después somos nosotros los que pagamos. Ustedes al coche aquí, para yo llevar viene un con cinco primero, ¿eh?
이제 우리 짐 싫어?
어 싫어 싫어. 일단 Dinero completo en el banco.
어, 일단 싫어, 일단 싫어.
Porque a veces me mandan.
자, 가자.
Let's go, let's go.
Vamos, 히론, vamos!
이거 차 문 에어컨 안 나오나? No 에어컨, no 에이씨?
그런 거 같은데.
아, no 에이씨.
야, 문 열어, 문 열어, 괜찮아.
문 존나.
낭만 있다, 낭만 있어.
대박이다.
야, 이거 문이 안 열려.
에어컨 안, 안 나온대.
여기가 끝이야 이거.
야, 근데 에어, 야, 여기도 안, 없어.
낭만, 낭만, 낭만.
이게, 이게 없어.
낭만.
진짜 우리 몇 시간 낭만을 즐겨야 되냐.
대박이다. 우리 드디어 다섯 시간 만에 도착했습니다. 아, 너무 힘들다. 에어컨도 안 나오는 차예요. 에어비앤비를 예약했어요. 귀여워. 우리 방. 뭐야? 이어져 있어?
야, 화장실 일 점 오가 있으셨어.
하, 이게 봐. 하, 이게 무슨 일이야? Hi.
화장, 화장실 쓸 때 각자 얘기하겠네?
오늘 똥, 똥 쌀 때 그거 해야겠네.
어, 어,
두 개 다 잠궈야겠네 진짜.
둘 다, 둘 다 스타트 해야 되네.
어, 세상에 두 개를 잠가야 되네.
너무 신기하다. 나 너무 더워. 얘들아, 칸쿤에 <laughs> 칸쿤 호텔 in, inclusive 호텔에 원조가 어딘지 알아?
어딘데?
우리가 갈 곳이야.
어,
그건 아니야.
아니, 이게 칸쿤에 그 all inclusive가 유명하잖아.
어,
근데 그 이유가 원래 바라데로에 이렇게 호텔 리조트들이 쫙 있었대. 근데 혁명 후에 얘 그걸 또 다 뺏어가지고 나라가 미 지들이 먹은 거지.
어머, 어머. 아,
그래가지고 그 애들이 이제 넘어가가지고 칸쿤에다가 똑같은 시스템으로 만든 거야. 근데 그 지금 바라데로 호텔은 그 얘네 그 뺏은 정부 애들이 스페인 기업이랑 손잡아가지고 이제 재정비를 해서 지금 그렇게 된 거고, 원래 찐찐
아, 아, 어.
영 점 칠 달러.
여기 이제 마트가 없으니까 요런 데서 공산품을 파는 거예요. 여기 공산품을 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지금 각종 장난감, 뭐 요런 불량식품, 초콜릿 이런 거부터 이제 난리 났어 지금.
수동이 이거 좋아 죽겠네.
오빠는 또 뭘 샀어?
라이터.
아, 라이터를.
모기가 없으면 안 돼.
아, 이게 징그러.
위해서.
근데 모기, 모기 지금 이거 산다고 여기 공산품 마트네 여기가. 별걸 다 팔아. 볼, 볼펜부터 시작해서, 아, 이건 뭐야? 아, 아이라이너 같은 거구나. 아이라이너.
뭘, 뭐, 핫도그처럼 생겼어.
믿어.
수세미부터 시작해서 뭐 별걸 다 팔아. 근데 여기 식당이에요, 사실. 아니 이게 어떻게 얼마였지? 백오십 원?
육백 원?
육백 원? 맞아?
육백 원? 어, 육백 원, 육백 원.
육백 원? 어떡해. 이게 육백 원이래.
뭐야 이거? 스무디 맞아 이거? 누나 이거 먼저 마셔.
개맛있어. 언니 먹어봐. 개맛있어.
왜 맛은 없어?
진짜 썩은 것 같은데?
아니 신기한 맛 나. 가짜 고기 맛 나.
안 먹을래.
대체육 아니야? 비건 아니야 비건?
콩, 콩고기야, 콩고기?
모르겠어.
여기 빵 다 이런 거 쓴다.
음.
배급빵인가?
그런 거야.
배급빵인 것 같아. 그냥, 그냥 이런 거야.
어?
나 케찹이라도 줬으면 좋겠다.
뭐가 없네? 그냥 계란이네?
응. 너무 신기한 맛이 나.
무슨 맛이 나는데?
짠 맥모닝인데 빵이 퍼석퍼석해. 의아해.
난 의학 대 의학. 너무 짜.
<laughs> Media?
No.
No?
Seis.
Seis?
Cinco, cinco y media.
아, cinco media? 어, 여섯 시에 출발하겠네.
Cinco media. 어, 어.
Del bar, eh, del bar, del bar close,
Cinco media면 다섯 시 반 아니야?
아, cinco.
del bar close.
근데 여섯 시에 출발할 것 같아.
좋은 냄새. 밥 냄새.
와, 가자!
얼마 얼마지?
십오 쿡일 거야.
십오.
음.
십오 달러.
바다, 그 다음에 모히또, 식사.
아니 버스까지 만 구천 원.
어, 아, 버스. 아, 나 얘기하고 있잖아. 바다, 칵테일, 모히또, 피냐콜라다.
어, 비어.
그 다음에 맞아, 맥주 이런 거까지 다 포함이라고 합니다.
우리 자리 잡아야겠다.
우리, 어, 우리 자리 잡자. 저기 그늘, 그늘, 그늘.
우리 자리 잡자.
그늘 뛰어! 그늘!
쟤는 고양이를 처음 봤나봐. 엄청나게 쳐다보네.
아, 컵을 가져오셨구나. 우리도 컵 가져올 걸. 몰랐다. 아, un piña colada. 봐봐.
럼 들어가 있을 거야.
음, 진짜 맛있다.
에헤.
존맛탱인데?
진짜?
근데 먹을래?
사탕.
와우, 뭐야? 럼 들어간 거야 이게?
럼 들어갔을 거야.
음, 엄청 맛있는데?
와. 설탕도 안 아끼고 넣으시네. 그래서 맛있는 거야.
아, 근데 바다는 여기가 더 예뻐.
바다는 칸쿤보다 여기가 예쁘다. 어?
같이 한번 들어가 보자고. 너무 좋다. 어, 여기 물고기 엄청 많네?
물고기 어딨어? 아, 그네?
그냥 보이는데?
어, 그냥.
물고기. 어때?
야, 야, 야. 오! <laughs>
근데 나 몰랐는데 나 조끼 안 입고도 스노클링 할 수 있네?
여기
우와, 여기 진짜 잘 뜬다, 그지?
소금물이어서.
소금물이야, 잘 떠. 와, 엄청 짜. 야, 근데 밑에 물고기 진짜 많아.
엄청 짜지?
아니, 그냥 이렇게도 보여.
알겠어, 알겠어. 나도 간다, 나도 간다.
대박 사건. 너도 가.
간다, 간다.
<laughs> 언니 뭐해? 언니 무슨 도너츠야 뭐야? 이게 뭐야?
목이 너무 쫄려.
<coughs>
이게 맞아?
대박이다. 근데 진짜 미쳤다. 너무 좋아.
엄청 따뜻하다, 여기.
고기 어차피 다 뼈야.
아, 그래?
응. 뭐야? 고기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엄청 부드러워. 음, 진짜 맛있다. 가성비 진짜 미쳤다.
고기가 진짜 맛있다.
짠. 오늘 우리의 숙소. I reservation under the name is 소정리.
May I see the passport, please?
Yep. 이제 이거 팔찌 받으면 밥 먹고 수영장 가고 무제한.
너무 좋은데 묵는 거 아니야, 우리 진짜?
<laughs>
아, 폴리.
문을 여시오. Good. Good, good. Hola, buen día. Gracias. 어허.
깻잎? 이거 깻잎인가? 깻잎 아니야? 이런 거 못 참지. 샐러드. 뭔가 참치 샐러드 느낌.
일단 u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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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a.
<laughs> Un, dos, por favor.
하나씩.
Sí. Hola. También poquito. Sí. Gracias. 오, 오, 나도 보여, 보여, 보여. Dos pollo, por favor.
보여.
Sí. Wow. Wow.
겪어보지 못한 고급 대접에 감격을, 그러니까 감격을 잊지 못하는.
눈물 눈물 한 두 방울 흘렸다 지금.
음.
이거 플라 이거 맛없어. 이거 말고 옆에 거 맛있다.
음.
맛있다.
어, 진짜 맛있다. 맛있어.
좀 짠 거 빼고는 다 괜찮아.
음.
음, 좀 짜,
여기가 식혜는
음.
Gracias.
다른 서비스 좋네.
음.
Gracias.
Salud.
짠.
Salud.
Salud. 너무 좋은 대접 받는 거 아니야?
음.
아, 융숭하다 진짜.
아니야, 아니야.
와. 우와.
세팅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음. 아, 이제 바로 해주시는구나. 음. 물도 있네. 물이 귀한 나라에서 물을 주다니. 와. 와. 짱좋, 짱좋. 와. 와. 여기 사다리 만들어주지. 바로 내려가게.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만나자.
그러자.
와.
아, 그늘 아무것도 없는 거 너무 무자비한데?
그니까. 근데 원래 물에는 그늘이 없잖아. 가볼까? 푹푹 찐다.
잘해. 나 선글라스 좀 주라. 형. 가방에 넣어놨는데. <laughs> 아, 빨리 와, 뭐야. 아, 빨리. 빨리. 빨리 올라가.
야, 야, 엄청 깊은데? 가자. 하나, 둘, 셋.
아, 나 잡아. 왜 나까지 죽여?
Gracias.
Gracias.
냐냐냐냐. 냐냐냐. 음. 아, 근데 물이 엄청 깊어서 제가 키가 백육십오인데 목에, 목까지 와, 목까지. 음. 물 마사지 좋은데?
좋아? <laughs> 술 먹어서 그래.
아.
<laughs> 이도미 씨가 많이 해줬잖아, 사실.
와, 여기 레전드네. 와, 여기 대박이다. 와, 여기 진짜 대박이다. 와, 야, 와, 미쳤다. 가볼까? 물 안 차갑다.
엄청 다 좋아요.
너무 좋다.
여기는 수심 육십 센티미터. 생존 수영 중 소정. 죽었다. <laughs> 생존 수영 중 소정. 죽었다.
겁나 짜.
싸지, 바닷물인데.
그치, 언니 일찍 일어난 보람이 있지. 요트를 타다니. 대박이. 오, 진짜 빨라. 와, 생각보다 엄청 빠르네, 이거. I'm so handsome. 그니까, 어, 아, 우리, 어? <laughs> 너 잘생, you are so handsome too. <laughs> 우리 친구 너무 잘생겼잖아. 다들 쿠바 오세요. <laughs> 다들 쿠바 와서 찾으세요. 너무 멋있다.
누나, 나 사진 찍어주면 안 돼?
응.
나 어디 어디 갔지?
그리고 얼마인지 물어봐도. 아니, 근데 말도 안 돼. 이거, 이거, 이거 타고 간다고? 아저씨 역시 남자는 핑크지.
아, 존나 예쁘다.
이거 엄청 터무니없게 받을 것 같은데?
야, 너 잠깐만 나와봐. 야, 나와봐, 나와봐.
말도 안 되게 받을 것 같은데? twenty dollar?
아, 알겠어, 알겠어. 아, 뭐, 우리
twenty dollar?
도도?
It's 달러.
모자를 달라고?
살짝 그 필리핀 샹그리라 느낌 난다. 치킨하는데.
아, 왔다. 아, 힘들어. 두 번째 호텔에 포- 절대 팔찌.
이 분홍색이네.
어, 아, 귀여워. 그니까 여기는 비싼 데라서. 야, 이거부터 다르다이.
아, 여기 선택하기 너무
바로 바로 돌진. 와, 얘, 얘네 바는 더 좋네.
드셔 먹는다니까.
Gracias.
폭주한다.
그니까 너 무슨 아침부터 아침부터 폭주하네.
저희가 너 할래?
난 갈게. 와, 우리 점심 먹으러 왔어요. 체크인 안 했지만 팔찌를 받고. 오, 아, 완전 호텔스럽. 오, 샐러드. 오, 가볼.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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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여긴 진짜 한국 레스토랑 같다. 아, 여기는 quality가 남달라. 일단 싱, 싱싱한 샐러드를 먹을 수 있어. 파프리카.
많이 줘.
오, 볶음밥도 이렇게 소분되어 있어. 고급짐이 남다르구만. 저 싱싱한 파스타 맛있어 보인다. 파스타 바로 해주네. 헉, 타파스도 있다. 타파스. 타파스. 나 타파스 너무 좋아하잖아. 야, 피자도 어제랑, 어제랑 다르다. 진짜 피자다, 진짜 피자. 너무 마음에 들어?
얼마나 먹냐? 이 fresh한.
쿠바에 fresh한 게 없잖아, 그지?
없어. 쓰레기 같은 거.
<laughs> 너무 다 뜨거워.
야채들이.
아, 야채가 싱싱하지가 않고 시들시들하고.
음.
근데 여기는 싱싱해?
음.
와. 어, 여기는 햄도 달라, 치즈도 달라. Hola, buen día. Gracias. 어, 너무 좋잖아. 와, 이거 급이 다르네. 에, ¿cómo se dice?
Cóctel.
Cóctel?
Cóctel.
Cóctel, 아.
De frutas.
아, jugo?
Cóctel.
Cóctel?
De frutas.
De frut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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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sa es la.
Sí, 예. <laughs> 감자튀김.
처음으로 한국식 호텔 같은 느낌 난다. 거기는 되게 쿠바 패치가 돼가지고 너무 거기도 좋게 느껴졌는데 역시 이거였어.
응, 응. 역시 미국 자본이야? 힐튼?
역시 힐튼.
역시 힐튼.
역시 힐튼. 자본주의 최고.
근데 서비스도 다르긴 달라.
그리고 여기는 마스크를 잘 쓰고 있어, 요리하는 애들이.
음,
서빙하는 사람들도. 거긴 안 쓰잖아.
음, 그러게.
진짜 웃긴 게 공산주의에서 더 자본주의의 그걸 느껴.
아야.
어.
확실히 필요하다.
음, <laughs>
공산주의도 뭔가 공산주의도 싸면 모르겠는데 또 호텔 같은 건 비싸잖아.
음.
이거 격차가 더 커.
응.
비싼데? 별로야.
음, 맛있어.
하얀 편지가 돼 있어가지고.
미쳤다, 미쳤다. 일단 이, 와, 장식품부터 남다르다. 와, 미쳤다. 이것은 푸딩. 아, 이거 무조건 먹어야 돼. 이거 내 스타일. 우와. 아, 오렌지, 오렌지. 아, 수영장 바로 보이네. 우와. 와! 방이 겁나 감각적이야. 뭔가 현, 현대적인 느낌. 어제랑은 또 느낌이 다르죠? 요런 맛이지 또. 화장실 아주 꾸룩까름하죠. 깔끔. 깔끔. 어.
여기.
와, 바 여기 있어. 대박이야. 아바나 스페셜. 너무 좋아. 아, 최상급이네, 이거. 하나, 둘, 셋. 나다, 나다, 나다. 너 빵쳐, 빵쳐.
뭐 하는
수영장 바로 앞에. 우와, 바로 앞에 바다네? 이렇게 좋다니. 우와. 어떻게 들어가? Hola.
Hi. Your room number is ten one oh two?
Yeah, that's right.
오, 와인.
So
Gracias.
어.
버터. 버터 진짜 맛있네.
음, 맛있어.
버터 처음인 것 같아. 뭐야?
사진 한 바퀴만 찍을게.
빵이 맛있네.
얘들아, 빨리 찍을게.
아, 이거 버터 훑었다, 그게.
이거 그거 아니야? 그 콜롬비아 애들 많이 먹는 그거 아니야? 뭐, 어,
Empanada.
줄에 버터 묻었어.
어디? 내가 사 등분 야무지게 해볼게. 싶어서 먹는 거 아니고.
특이한 맛이다.
어, 뭔데?
그게 맛이야? 치킨 아니야?
그게 아니라 돌리자는 거야.
이건 just vegetable이네.
우리 이거 먹고 뷔페도 가자.
그래, 뷔페 가자.
어, 이거.
나 헤밍웨이, 야, 헤밍웨이가 개쩌네. 야.
나도 빠졌어. Can I, can I get more water?
음, 고기 맛있다.
Yeah.
음, 이 집 메인 잘하네.
어머, 야, 생선구이 맛있어. 나 여기 생선 좀 사실 좀 별로 안 좋아했거든?
요리사 아저씨가 입으로 좀 발라놨나 보다.
<laughs> 아침을 먹으러 왔습니다. 지금은 아홉 시. 어제 술 잔뜩 먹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 굳이 굳이 꾸역꾸역 아침을 먹겠다고 나왔습니다. 아, 오, 야, 미국식, 미국식. 그니까, 야, 여기서 베이컨을 만날 수 있다니. 베이컨이랑 파인애플 같이 있다고? 예의 없다. 예의가 없다. 나는 싫어.
이거 치즈인가?
아니야.
다 치즈?
이거 물에다가 한 계란이야.
아니야? 계란?
온 세상 계란을 여기서 쓰고 있는 것 같은데? 나름 마들렌 틀, 틀에 구웠네, 나름. 희미하게 보이는 마들렌 자국. 먹어. 어, special day. 과일에 요거트를 조금 묻힌. 엥? 망고가, 망고가 죽어있네. 구운 건지 토스트 한 건지 모르겠는 빵들도 있습니다. 식빵. 식.
저기 파란색은 좀.
How many person? How many person?
Gracias. 가장 좋은 점은 체크아웃이 열두 시이기 때문에 아주 아주 여유롭게 밥이며 수영을 즐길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사람이 또 아무도 없는 수영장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저 안에서 놀고 있어. <laughs> 한국인이란. 야무지게 먹는 한국인들.
돼지고기 패티인 것 같아.
¿Sí? <laughs> 나도 모를 힘내가 웃고 있래요. 가슴이 잘 그대 배려난데 호수며 그대 내 안에 담아야 하는지 멀어집밥 지어야 하는지 난 자연 그리 난자 해고 싶어요.
아니, 그거 말고 왜 찾았냐고.
길이 나에게 기백수리 보러 유엔이 마이 유로아이 수오 칼루고 자라있지만 내 간산이 한우미린가요.
내일 안 가서.
두룬두룬 해피리 간시뮤 아주려도 프리도라 소바도 사라지 어쩔 수 없네요.
열창해.
어.
안녕하세요. <laughs> Surprise.
어. 어.
언제 갈 수 있어요?